자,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봤고요. 우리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삼백십육 페이지 우리 시정이가 읽어줘요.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 강건해여지고.
예, 강건하여지고, 자, 정말로 이 시대가 이, 이, 이 마지막 때로 갈수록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그 힘의 능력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원어에는 그렇게 안 돼 있어요. 원어에는요, 그의 강력한 힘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아주 더 파워풀하죠. 그의 강력한 힘 안에서 이렇게 돼 있어요. 이 하나님, 하나님의 그 파워. 그러니까 우리는 그 강력한 힘을 우리가 원해야 돼, 구해야 돼. 써 있잖아요. 강력한 힘이라고. 다 때려 부셔야지, 뭐 다. 죽어가는 자들이 너무 많으니까. 제가 오늘은 하나를 올렸어요. 병원에 갔는데 원인이 없어. 원인이 없는데 어깨가 아파. 원인이 없는데 눈이 아파. 원인이 없는데 허리가 아파. 여기 엠알아이 찍어도 허리가 이상 없어. 근데 허리 아파. 발바닥이 아픈데 원인, 원인이 없어. 예를 들어 가슴이 아파 죽겠는데 원인이 없네. 그런 사람들 전화 달렸어요. 누가 행해요? 성령께서 행하실 거예요. 성령께서. 최근에 기사님 아버지 병원에 연성 성도님이 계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당뇨병이에요. 치명적인 당뇨병 환자고요. 그 후유증으로 지금 신부전증이 와가지고 투석 중이야. 근데 얼마 전에 가보니까 제가 그냥 상담 때는 자주 못 갔었어요. 근데 갔는데 눈이요. 눈이 탱탱 부어서 얼굴이 탱탱 부어서 오래 못 갈 것 같더라고요. 저대로는 오래 못 갈 것 같더라고요. 머리에 딱 손 얹고 성령님 불로 능력으로 권능으로 이 당뇨병을 이, 이 투석하는 이 신부전증을 치료해 주소서 막 하는데 이분이 어, 어, 하품이 나오는 거예요. 얼마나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얼마나 했는지. 자세가 안 좋으니까 오래 못 하겠더라고요. 막 몸이 아프고 막 주일 오후니까. 근데 안타까워서 한참을 하는데 하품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한 삼 주를 못 갔어요. 최근에 갔는데 어머, 멋있는 사람이 돼 있네.
얼굴이요? 얼굴에 붓기가 다 빠졌어요. 투석하는 병원에서 무슨, 무슨 일이 있니? 무슨 일이 있었니? 비결이 뭐냐? 뭐긴 뭐야? 성령님이지. 성령님은요, 우리에게 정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허락하시는 거예요. 저는 있잖아요. 저는 어차피 왔다가, 왔다가 갈 거, 정말 유명, 유명해지는 것은 다 필요 없고, 다 필요, 돈도 필요 없어, 돈도. 명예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어. 다, 다 가져요. 다, 다, 다 필요 없어. 나는 영혼이 필요해, 영혼이. 죽, 죽어있는 영혼이 주님께로 나가는 게 필요해요. 그리고 모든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는 축사? 다 사기야, 다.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이 하늘소망교회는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찬양이야, 찬미야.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태어난 거예요. 그렇게 창조하신 거예요, 목적이. 그래서 이 교회는 다 부셔야 돼. 더러운 것들. 다 부셔야 돼, 다. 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역량 안에서 다 부셔야 돼. 다. 그러니까 이 길에, 이 길에 함께 힘을 합치기, 합칠 자든 결단해요, 결단. 신학교를 가니 안 가니 다 떠나서 결단해요. 내가 내 목숨을 걸겠노라. 여러분들, 주님의 계명이 너희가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나를 사랑하라 이거예요. 그 뭐예요? 목숨 거는 거지 뭐. 목숨 내놔요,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걸어요. 목숨을 걸면 하나님이 다 먹여요. 결단하는, 이 결단하는 사람, 이 마귀가 제일 무서워하는 사람, 예수님 때문에 성령님과 함께 아버지 영광을 위해서 자기 인생을 거는 사람, 이 무서운 사람입니다. 마귀가요, 그런 자가 딱 하나 나오잖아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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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짓밟으라고 그래요. 그런 영혼, 짓밟으라고. 영락이 짓밟으라고, 영락이 짓밟으라고. 조금 기미가 보이면 막 짓밟는 거야, 그냥. 짓밟는 거야. 막 음란을 주고, 막 교만을 주고, 막 흔드는 거야, 흔들어. 이 시대가 가면 갈수록 우리는요, 주 안에서, 보세요. 예수 안에서. 그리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의 강력한 힘으로 우리는 강건해져야 돼요. 안 그러면 다 넘어져. 강력한 힘을 가져야 돼요.